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푸우작가입니다. 오늘은 보야의 플래그십 무선 마이크 보야마이크 투 가져왔습니다. 지금 들으시는 소리가 보야마이크 투 사운드고요. 스펙 읽기 지루하지만 이 영상을 제조사도 보고 있으니까 빠르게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먼저 이 채널 지원되는 무선 마이크고요. 팔 기가 내장 메모리로 삼십이 비트 자체 녹음됩니다. 배터리는 최대 아홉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고 충전 케이스와 함께 쓰시면 오십사 시간까지 운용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사용거리는 삼백 미터로 되어 있는데 이건 뻥 뚫린 개활지 기준이고요. 기본적으로 이 점 사 기가 주파수를 사용하기 때문에 방향성에 취약합니다. 뭐 이건 디제이아이나 홀리랜드도 똑같아요. 마이크는 육 밀리미터 캡슐을 사용해서 기존 보야보다는 훨씬 수음질이 좋아졌고요. 이렇게 보시면 dji mic 투보다는 작고 쓰리보다는 큽니다. 또 에이아이 칩을 탑재해서 전보다 자연스러운 노이즈 cancelling이 된다고 하는데요. 요건 뒤에서 테스트 해볼게요. 자, 야외로 나왔습니다. 여름도 끝물이라 확실히 조금 덜 덥네요. 먼저 방금 말씀드린 노이즈 canceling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현재는 노캔 기능을 끈 상태고요. 네, 주변에 차 소리도 있고 아직 늦여름이라 네, 매미 소리도 같이 들어오고 있죠. 자, 이제 노캔 기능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자, 노캔 기능 켰고요. 보야마이크 투의 노캔 기능은 위크와 스트롱 이렇게 두 단계가 있는데요. 현재는 일 단계 위크 상태입니다. 확실히 아까보다는 주변 소음이 좀 덜할 거예요. 에이아이 칩에 칠십만 개 이상의 노이즈 샘플로 이만 시간 이상 학습시켰다고 합니다. 때문에 기존의 노캔보다는 훨씬 자연스럽다고 하는데 중요한 건 여러분께 어떻게 들리나겠죠? 자, 이제 이 단계 스트롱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이 단계 스트롱입니다. 아, 이 스트롱은 주변이 정말 많이 시끄러울 때 쓰는 옵션인데요. noise reduction이 아주 강하게 들어갑니다. 때문에 목소리가 다소 먹먹할 수 있어요. 적당히 시끄러운 곳에서는 일 단계 정도만 쓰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자, 노캔 한번 다시 꺼볼게요. 자, 노캔 껐습니다. 노캔 off 상태, 노캔 on 상태. 자, 다음은 거리 테스트입니다. 성인 남성 평균 보폭이 칠십오에서 팔십오 정도 된다고 하니까 한 열네 걸음 정도 가면 십 미터일 거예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 미터 정도 왔고요. 여기서 소리 끊어지면 리뷰 접어야죠. 네, 잘 될 거라고 믿고 계속 가보겠습니다. 자, 이십 미터 왔습니다. 뭐 무리 없이 될 거라고 믿고 계속 가볼게요. 자, 삼십 미터 왔습니다. 어떻게 다들 잘 들리시나요? 네, 정면에서 수음하고 있고요. 카메라를 두고 점점 멀어지니까 살짝 불안한 느낌은 있는데 뭐 별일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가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한 번에 오십 미터까지 왔습니다. 뭐 아직까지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가볼게요. 자, 이제 칠십 미터까지 왔습니다. 뭐 이 정도까지 들리면 합격인데 뭐 제조사에서 얘기하는 삼백 미터까지는 솔직히 쓸 일이 없고요. 이거보다 더 떨어질 일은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 거리 테스트 마무리해 보겠습니다.
수음질 테스트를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dji mic 투와 비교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들어보시고 직접 판단해보시기 바랍니다.
자, 여러분 좀 지겨우시더라도 어, 오늘도 귀균이 모였습니다.
아, 귀찮게.
사실 이제 정말 많은 마이크들을 리뷰도 하시고 실제로 사용도 많이 하시잖아요.
음.
뭐 유튜브 컨텐츠나 뭐 여러 가지 인터뷰 컨텐츠나.
음. 예.
사실 이제 정말 많은 마이크들을 리뷰도 하시고 실제로 사용도 많이 하시잖아요.
음.
뭐 유튜브 컨텐츠나 뭐 여러 가지 인터뷰 컨텐츠나.
음. 예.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존의 보야 마이크들은 뭔가 조금 예, 그런 게 있었거든요.
답답하고 먹먹한 느낌이 있었어.
그래도 가성비가 좋으니까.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존의 보야 마이크들은 뭔가 조금 예, 그런 게 있었거든요.
답답하고 먹먹한 느낌이 있었어.
그래도 가성비가 좋으니까. 이번에 보야마이크 투는 음질이 진짜 좋아져서
이거는 거의 그 유튜브 요런 이 점 사 기가 중에서는 이제 하이엔드급으로 올라온 것 같아요.
거의 dji mic 투하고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와서 저는 이제 상업에도 쓸 수 있겠다. 이번에 보야마이크 투는 음질이 진짜 좋아져서
이거는 거의 그 유튜브 요런 이 점 사 기가 중에서는 이제 하이엔드급으로 올라온 것 같아요.
거의 dji mic 투하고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와서 저는 이제 상업에도 쓸 수 있겠다.
저희들 녹음하면서 가장 골치 아픈 게 클리핑이죠. 이게 소리가 작은 건 어떻게든 해결이 되는데 커서 깨져버리면 이건 정말 답도 없습니다. 물론 삼십이 비트 자체 레코딩이 되기 때문에 이걸 쓰면 거의 문제가 없죠. 하지만 라이브 중계에서는 일단 쓸 수가 없고요. 레코딩 버튼을 따로 누르는 걸 깜빡할 수도 있습니다. 이때를 대비한 삼 단계 protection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마이크 자체 내장 limiter가 일 차적으로 음량을 제어하고, 두 번째는 에이지씨, Auto Gain Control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로 실시간 볼륨 조절할 수 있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세이프티 백업입니다. 이게 채널 모드 선택 시 이렇게 세이프티 백업을 선택하시면 원본 파일 이외에 마이너스 십이 디비로 세이프티 트랙을 생성해줍니다. 이렇게 삼 종으로 피킹을 방지하기 때문에 더 이상 클리핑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보야마이크 투는 한 개의 마이크를 최대 네 대의 수신기와 연결할 수 있는데요. 여러 대의 카메라를 사용해서 촬영할 경우 오디오 신호를 각 카메라에 모두 전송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여분의 수신기를 구입해야 하지만 이게 생각보다 꽤 편합니다. 모든 촬영분에 이미 오디오가 붙어있기 때문에 오디오 싱크를 따로 맞출 필요가 없어요. 그만큼 후반 작업이 빨라지면서 훨씬 효율적으로 편집할 수 있습니다. 보야마이크 투는 삼 세대 무선 마이크의 기능들을 모두 갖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성비는 제대로 챙겼습니다. 자, 보시면 타사에 비해 십만 원 이상 저렴하죠. 플래그십 파츠에서도 역시나 보야답게 가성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.
이 녀석은 보야 센트럴 앱과 연동해서 스마트폰 컨트롤이 가능한데요. 다만 무선은 아니고 유에스비-C 방식으로 수신기와 연결해 주셔야 합니다. 자, 보시면 앱 안에서 오디오 미터, 내장 메모리, gain 조절, 노캔 on off 가능하고요. 이외 수신기와 마이크의 모든 세팅을 앱 안에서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노캔 일, 이 단계 조절이 앱에서만 가능해요. 이거 수신기에서 할 수 있었으면 굉장히 편했을 텐데 혹시 가능하다면 펌웨어 업데이트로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이크 디자인 굉장히 깔끔합니다. 마이크 재질은 지문이 잘 묻지 않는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고요. 무게는 이십 점 오 그램으로 굉장히 가볍습니다. 집게 방식과 마그네틱 방식 모두 지원하고요. 이렇게 전원 버튼과 노캔 버튼, 반대쪽엔 내장 레코딩 버튼이 있습니다. 이렇게 위쪽은 수음부고요. 삼 점 오 파이 인풋이 있어서 라발리에 마이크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유에스비-C 단자 있어서 개별적인 오디오 전송과 충전 가능하고요. 위쪽 삼 점 오 파이 홀에 똑딱이로 고정되는 windshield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자, 수신기도 한번 보죠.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데요. 터치로 작동되는 일 점 일 인치 오엘이디 스크린 있고요. 옆쪽에 다이얼과 터치를 조합해서 네, 이런 식으로 원하는 방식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. 아래쪽 클립으로 카메라 hot shoe와 연결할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옆쪽에는 오디오 아웃과 모니터링 단자 있습니다. 카메라에 이어 무선 마이크들도 삼 세대를 거치면서 거의 상향 평준화됐다고 봅니다. 이제 수음질이나 수신거리, 뭐 삼십이 비트 자체 레코딩 등은 킬링 포인트가 되기는 힘들어졌어요. 그럼 남는 건 크기와 무게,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 정도가 되는데요. 이런 측면에서 보야마이크 투는 매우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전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푸우작가 물러갑니다. 푸바.
You are my sunshine on a rainy day. You are the one who takes my breath away. In the vast skies of love, I'm free. As long as you're here.